자, 특강 일 번이야. 자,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고 모두 옳은 것을 찾는 거고, 자, 기역 때문에 좀 정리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 알겠죠? 에프엑스가 있고 지엑스 이렇게 있을 때 얘가 극한값이나 연속 다 적용이 될 거야. 알겠지? 되고 되면 더하기 빼기, 알겠죠? 이놈아는 연산이니까 빼기, 알겠죠? 이놈아는 무조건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 알겠죠? 분모가 영이 아니어야 돼. 예, 분이 영이 아니, 아니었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얘는 어떻게 해서 돼? 됐죠? 그리고 이 되지 않을 때가 문제야. 알겠죠? 얘는 되기도 하고 되지도 않아. 알겠죠? 얘도 되기도 하고 되지도 않을 수도 있어. 알겠죠? 여기 대표적으로, 알겠지? 되지 않는데 되는 것은 이런 거. 얘가 어떻게 해서 에프엑스라는 놈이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경우, 알겠죠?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얘가 플, 마이너스 일, 얘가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알겠죠? 여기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알겠죠? 얘를 어떻게 둘이 더하면 영이고, 알겠죠? 곱해도 마이너스, 얘하고 얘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알겠죠? 그래서 분명히 여기서 어떻게 해서 불연속인데도 불구하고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얘를 더하거나 곱했을 때, 알겠죠? 연속이 된다. 극한값을 가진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에, 그래서 얘는 될 때도 있다. 알겠죠? 저런 케이스에서는 반례를 좀 기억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되고 되지 않는다든가 되지 않고 될 때는 무조건 얘는 안 됩니다. 알겠죠? 요게 특이사항이야. 아, 무조건 안 된다는 거. 대신에 얘는 어떻게 해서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알겠죠? 그러니까 곱하기나 나누기는 무조건 어떻게 해서 어, 되는 경우가 존재한다는 얘기야. 알겠죠? 맞나? 특히 여기 어떻게 해서 되는 경우는 요 되는 경우가 어떻게 해서 극한값이 영이 될 때, 알겠죠? 된다. 영을 곱하면 모든 수가 다 영이 되기 때문에. 이걸 정리하면 얘가 된다고 하잖아. 알겠죠? 그럼 되는 것은 요 두 가지를 얘기해. 알겠죠? 이 중에는 얘가 다 존재하니, 존재하지 않을 때도 분명히 존재하잖아. 알겠지? 그래서 기역은 어떻게 해서 틀렸어 라고 하는 거고, 굳이 반례를, 알겠지? 들라라고 한다면 뭐 있을까? 일 더하기 x분의 일, 알겠지? 일이랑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인데 둘 다 어떻게 영으로 가면 얘도 무한대 무한대잖아. 마이너스 무한대. 얘는 플러스 무한대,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 근데 둘이 합치면, 알겠지? 이라는 어떻게 해서 극한값을 가져.
그쵸? 얘가 없어질 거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는 안 가지는 경우도 존재한다. 알겠지? 요렇게 기억하고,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에는 얘를 알파, 얘를 어떻게 해서 베타라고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하자는 얘기야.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놈하고 지엑스라는 놈하고 그 다음에 얘를 알파라고 하겠지? 그 다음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얘가 베타가 될 거고, 알겠죠? 얘를 어떻게 해서 더하면 이에프엑스가 되는데 얘를 이로 나누면 얘가 에프엑스야. 그치? 얘를 어떻게 해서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아, 뭐 a로 갔을 때 했으면 얘는 알파가 되고 얘는 어떻게 해서 베타로 가니까 결과적으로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극한값을 가져. limit x가 영으로 a로 갔을 때 에프엑스가. 알겠죠? 요거는 좀 외워도 되고, 알겠죠? 앞에 정리할 때 분명히 나와 있으니까, 알겠죠? 얘는 맞는 거고, 뺐을 때 영이 되는 거, 극한값을 가진다는 얘기잖아. 알겠죠? 뺐을 때 극한값을 가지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알겠죠? 요 케이스야. 그치? 맞나? 그랬을 때 얘가 같니? 라고 했을 때, 알겠지? 여기 어떻게 해서 영 갖는다고, 알겠지? 같니? 했을 때 이렇게 같, 극한값 존재하지 않을 때도 존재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여기에 인마를 반례하려면 일 더하기 어떻게 x분의 일을 하고, 알겠죠? 여기는, 알겠죠? x분의 일을 하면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일이 남아. 아, 일을 하면 안 되는구나. 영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x, 여기도 x 이렇게 두면 얘가 x가 되겠죠. 그리고 얘가 limit x가 영으로 가버리면 극한값이 영에 도달하는 거 맞아. 하지만 영, 영 집어넣으면 플러스 무한대가 되고, 여기지? 여기도 영 집어넣어도 무한대가 돼. 알죠? 무한대는 점점점 커지는 상태. 알겠죠? 그래서 무한대를 같다라고 두지는 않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알겠죠? 부정형이 되는 거죠. 맞나? 그래서 얘는 틀렸다. 알겠죠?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답이 돼. 자, 특강 이 번이야. 자, 얘도 한번 정리하고 가는 거야. 자, 에프엑스 똑같아. 일 번 했을 때 설명하고 똑같아. 알겠죠? 얘가 가지고, 가지고, 가지지 않고, 가지지 않고, 가지고, 가지지 않고, 가지지 않고, 가지고 이렇게 되었을 때 더하거나, 알겠죠? 어, 갈로를 쳤어. 더하거나 뺐을 때 또는 곱하거나 나누기, 이때 반드시 뭐가 돼? 아, 분모는 영이 아니어야 된다. 자, 그랬을 때 얘는 무조건 어떻게 해서 돼. 알겠죠? 그런데 얘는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어. 얘도 될 수도 있고 되지 않고. 자, 얘는 무조건 안 돼. 여기도 무조건 안 돼. 알겠죠? 요거 기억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도 되고 되지 않고, 여기도 되고 되지 않고. 요 됐을 때는, 알겠지? 되는 것이 하나가, 알겠죠? 음, 그자. 되는, 되는 것이 뭐야? 영으로, 알겠죠? 맞나? 극한값을 가질 때.
됐어요. 영의 극한값을 가질 때, 알겠죠? 된다. 이런 거 해놓고 그 다음에 정리해서 문제 푸는 거야. 어, 얘 하나고 얘가 되고 얘 되고, 알겠죠? 그랬을 때 얘가 되느냐라고 했을 때 어, 얘가 만약에 되지 않는다면, 알겠지? 얘가 어, 되거나 요 둘 중에 하나가 되지 않는 거 무조건 어떻게 더하고 빼고는 되지 않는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알겠죠? 얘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 얘가 되고 얘가 된다는 것만으로, 알겠지? 당연히 어떻게 해도 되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기역은 어떻게 해서 맞는 말이야. 됐지? 어. 둘 중에 하나가 안 되면 어떻게 안 돼. 알겠죠? 더하고 뺄 때는. 자, 그건 니은. 알겠죠? 니은 같은 경우에는, 알겠죠? 얘가 어, 되는데, 알겠죠? 여기 돼. 알겠죠? 돼. 알겠죠? 그 다음에 얘도 어떻게 해서 된다는 얘기야. 얘 전체가. 알겠죠? 오케이. 된다고. 알겠죠? 그런데 어, 얘가 존재하면 얘가 되느냐라고 했을 때 얘가 곱하기 할 때는 둘 중에 하나가 안 되어도, 알겠죠? 이 부분에 되는 부분이, 알겠죠? 영의 극한값을 가질 때는 되기도 하더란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알겠지? 얘가 되지 않아도 에프엑스가 영이면 되니까 얘가 어떻게 해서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틀렸다. 알지? 자, 그 다음 뒤끝이야. 얘가 존재하고 얘도 존재하는데 중요한 거는, 알겠지? 여기서 어떻게 해서 분모가 영이 아니어야지만 얘가 존재한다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게 분모에 존재함으로써 얘가 영이 아니라고 했고 얘가 영이 아니야. 알겠죠? 영이 아님으로 인해서, 알겠죠? 얘가 영이 아님으로 해서 얘가 존재하면 얘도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어떻게 해서 반드시 어떻게 존재해야 돼. 알겠죠? 맞나? 그래서 알겠지? 아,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얘도 맞는 말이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답이 된다. 자, 삼 번이야. 자, 얘도 한번 정리하고 간다. 알겠죠? 일 번, 이 번에 다 설명해 똑같이 에프엑스가 있고 지엑스가 있고, 알겠죠? 얘는 가능, 얘도 가능. 존재하는 것을 가능하다, 아, 존재한다라고 할까? 여기도 존재하고 얘도 어떻게 존재해. 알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서 존재하지 않는다. 알겠지? 않아. 얘도 안 해. 알겠지? 여기는 존재하고 극한값이 얘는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 알겠죠? 얘가 안 할 수도 있고 존재할 수도 있고, 알겠죠? 더하거나 빼는 거, 알겠지? 곱하거나 나누는 거, 알겠죠? 여기는 반드시 나눌 때는 어떻게 해서 분모가 영이 아니어야 된다. 나눌 때만 얘기하는 거야. 얘는 분명히 존재하고 얘도 어떻게 해서 분명히 존재해. 근데 얘가 어떻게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얘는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알겠죠?
얘는 어떻게 무조건 안 해. 얘도 안 해. 알겠죠? 요거 잘 기억하라 했죠? 맞나? 그 다음에 여기도 어떻게 존재하고 존재 않을 수도 있고 존재하고 존재 않을 수도 있어. 알겠죠? 아, 그때 요렇게 존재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서 뭐가 돼? 존재하는 극한값이 영일 때, 알겠죠? 얘가 어떻게 해서 존재한다. 이런 얘기죠. 자, 요걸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죠. 알겠지? 그러면 봐봐. 얘가 어떻게 해서 존재한대. 그리고 얘가 존재한대. 그럼 얘가 존재하는데 얘가 존재하지 않으면, 둘 중에 하나가 존재하지 않으면 더하고 뺄 때는 무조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존재한다는 자체는 이 케이스가 아니란 얘기죠. 이 케이스가 아니란 얘기고, 알겠죠? 따라서 어떻게 해서 지엑스는 어떻게 존재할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야. 그쵸? 그 다음에 얘가 존재한다는 것은 얘가 어떻게 영이 아니란 얘기죠. 지엑스가. 알겠죠? 그러면 얘도 영이 아니야. 알겠죠? 영이 아니면, 알겠죠? 여기에 이 에프엑스는, 알겠죠? 어, 반드시 어떻게 해서 얘는 어떻게 해서 존재해야 됩니다. 그렇지? 맞나? 됐지? 맞니? 그러니까 존재, 둘 다 존재해야지만 존재할 수 있어. 알겠죠? 맞니? 예, 영이 아니라는 전제 조건이 들어간다. 무조건 존재한다. 알겠죠? 맞나? 이렇게 될 거고. 자, 뒤끝입니다. 얘는 기역, 니은은 맞는 말이고. 됐죠? 자, 근데 뒤끝은 니은하고 좀 달라. 알겠죠? 뭐냐면 얘가 영이 아닌 거지. 알겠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어떻게 해서 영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알죠? 얘가 영이 될 수 있으니까, 알겠죠? 얘가 영이 되더라도 얘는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놈만은 존재하지 않아도, 알겠죠? 존재하지 않아도 얘가 분모자가 영이어서 영으로 존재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A 값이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알겠죠? 부정형입니다. 그래서 얘는 틀렸다. 알겠지? 그래서 기역, 니은 답은 삼 번이 답이 돼. 자, 특강 사 번이야. 자, 얘도 어떻게 해서 정리를 하고 가자. 에프엑스가 있고 지엑스가 있어. 알겠지? 얘가 어떻게 해서 존재하고 얘가 존재한다면 얘 더하고 뺀 거 또는 곱하기 나눈 거. 알겠죠? 이것이 다 존재한다. 알겠죠? 이놈아 나누기 때는 어떻게 해서 분모가 어떻게 해서 영이 아니어야 된다. 알겠죠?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해서 존재하지 않고 얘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얘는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고 얘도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해서 존재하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고 존재할 수도 있는데 얘는 무조건 존재하지 않는다. 알겠죠? 꼭 기억하고 얘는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존재할 때는, 알겠지? 존재하는 것이 뭐가 될 때 영일 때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알지? 그러니까 영이 아니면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잖아. 알겠죠? 자, 그래서 기역에 두 개의 값이 존재한대. 알겠지? 얘가 어떻게 해서 존재하고 얘도 어떻게 존재한다면, 알겠죠? 이것은 어떻게 해서 아, x분의 일 값이 어떻게 해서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알겠죠? 여기에 분모가 영이 아니라는 말이 없지. 맞나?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존재하는데 그 값이 영이라면 이 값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알겠죠? 맞나? 그래서 기역은 어떻게 해서 틀렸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니은입니다. 얘가 존재하고, 알겠죠? 얘가 존재한다는 얘기야. 알겠죠? 그런데 얘는 어떻게 해서 존재하는데, 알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에프엑스가 영이라면 얘가 존재하지 않아도 어떻게 해서 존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어떻게 영이 아니라고 한다라고 정해, 정의해 줬잖아. 그치? 그럼 영이 아니라면 영이 아닌, 알겠지? 영이 아닌, 알겠지? 존재하는 것이라면 얘가 어떻게 해서 어, 존재하고, 알겠죠? 영만 아니라면 얘는 존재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없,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반드시 존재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말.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런 말이 없더라도 여기에 존재한단 말만으로, 알겠지? 분모가, 알겠지? 영이 아니야 라고 적혀 있는 거야. 그러면 얘가 영이 아니겠지. 영이 아니니까 얘도 어떻게 해서 반드시 어떻게 존재해야지만 가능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니은 디귿이 답이야. 자, 특강 오 번이야. 자, 여기도 어떻게 똑같이 정리하고 가자. 에프엑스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서 지엑스가 있어. 알겠지? 얘도 존재하고 존재하면 더하거나 빼는 거, 알겠죠? 그 다음에 곱하거나 나누는 거, 알겠죠? 얘가 존재하고 얘가 존재한다. 단 이때는 어떻게 해서 분모가, 알겠지? 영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들어가. 그 다음에 얘가 존재하지 않고 존재하지 않으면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얘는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얘가 존재하고 존재하지 않으면 무조건 존재하지 않는다. 얘가 존재하지 않고 존재한다면 얘도 무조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알아두고, 얘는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존재할 경우는 어떻게 해서 뭐가 돼? 존재하는 앞에 이 존재하는 이것이 어떻게 해서 영으로 극한값을 가질 때, 알겠지? 얘가 성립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알겠죠? 자, 기역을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알겠죠? 어, 얘가 어떻게 해서 얘와 얘가 모두 존재한대. 알겠지? 그러면 모두 존재하면 얘가 존재하느냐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가 영이 된다면, 영이 된다면 얘는 어떻게 해서 존재하지 않아도 존재함으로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서 틀렸다. 됐죠? 자, 요거.
니은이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된다면 반드시 이 크고는 등호가 들어가야 돼. 됐어요? 맞니? 자, 요걸 좀 기억해 놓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에 어떻게 해서 반례가 뭐 있냐라고 했을 때, 알겠지? 뭐 있을까? 어, x 어, 분의 일, 알겠지? 더하기 일이랑, 알겠죠? x 제곱분의 일 더하기 일. 어, 이건 안 맞고, 얘를 이렇게 할까? 얘를 이라고 하자. 그치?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해서 더 커. 됐죠? 그런데 x가 만약에 무한대로 간다면 얘는 영이고 얘도 영이니까 일, 일로 어떻게 같아질 수도 있지. 됐어요? 맞나? 그냥 이거 나오면 여기 등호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 꼭 외우자. 알겠지? 예, 틀렸어. 그쵸? 맞나? 얘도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고. 알겠죠? 자, 그러면 뒤끝이 답이 되겠네. 아니면 답이 없으니까. 그쵸? 아, 삼 번 뒤끝 왜 맞나 한번 보자. x분의 에프엑스가 알파라는 값을 가져. 알겠죠? 맞니? 자, 그랬을 때 얘가 영이잖아. 알겠지? 얘가 영이면 영분의 영꼴이 돼야지. 알겠지? 이 값을 가져. 됐어요? 맞나? 그래서 여기에 에프엑스가, 알겠지? 영 집어넣으면 영이 되어야 돼. 알겠죠? 안 그러면, 알지? 안 되니까. 혹시나, 알겠죠? 요걸 한번 생각해봐. x분의 에프엑스를 새로운 함수의 지엑스를 이렇게 보는 거야. 알겠죠? 지엑스를 보고 limit x가 어떻게 영으로 갔을 때 지엑스가 어떻게 해서 아, 알파의 값에 도달해 라고 하자는 얘기지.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에프엑스, 이거는 극한값을 가져. 하지만 에프엑스는 가진지 안 가진지 모르잖아. 그래서 얘를 에프엑스를, 알겠죠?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어, x 곱하기 지엑스로. 알겠죠? 그러면 여기, 어, x 곱하기 지엑스, 알겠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알파로, 알겠죠? 얘는 영으로, 알겠죠? 따라서 영 곱하기 알파는, 알겠죠? 뭐가 돼? 영이 되겠지. 그래서 영으로 간다라고, 알겠지? 해도 되고. 자, 그래서 뒤끝이 어떻게 답이다. 얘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 자, 특강 육 번은 정리 안 하고 갑니다. 알겠죠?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정리해 놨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기역 같은 경우 얘가 어떻게 해서 존재하지 않고 얘가 어떻게 존재하지 않으면 이 값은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어. 그쵸? 맞나? 아, 이래서 어떻게 해서 얘는 어떻게 해서 틀렸다. 그치? 존재 영의 값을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고, 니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이거는 앞에서, 어, 일 번에서 정의를 했으니 얘는 맞는 거야. 알겠죠? 그냥 외워도 돼. 알겠죠? 얘는 어떻게 해서 얘가 알파고 얘가 어떻게 베타라면 얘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극한값을 가져.
자, 그 다음에 뒤끝. 어, 이렇게 대소관계 나왔을 때, 아, 극한값이 있으면 얘는 등호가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온다는 거 기억하고, 알겠죠? 그래서 얘는 틀렸어. 등호가 없었어. 리얼이 좀 어려워. 알겠죠? 리얼이 어려운데 얘는 요 문제를 좀 하긴 하는데 여기서 무한대 무한대 뺀다고 둘이 같다라고 했죠. 무한대는 같은 것이 아니니까. 알겠죠? 여기서 무한대가 나오기 위해서 여기를 작으니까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얘는 x 플러스 x분의 일을 알지? 기억해놔. 알겠죠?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이쪽을 빼면 마이너스 얼마가 돼? 어, 예, 지에이치엑스에스지 여기서 이쪽을 빼는 거죠. 그러면 h분의 이가 돼. 그래서 무한대로 가버리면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으로 가는 거 맞죠? 그지? 그리고 요 지엑스는 요 x라고 한다는 거죠. 이거에서 알겠지? 뭔가를 뺐고 뭔가를 더했고 여기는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중간 거잖아. 근데 결과적으로 얘가 x가 된다면 어, x가 무한대라고 하니까 얘는 무한대 값으로 되겠죠. 그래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틀린 예가 되겠지. 맞나? 뭐 이거는 어, 여기에 어떤 숫자 x가 들어가면 되고 여기는 뭐야? 어, 무한대로 봤을 때 영이 되는 아무거나 들어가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얘는 틀렸다. 그래서 답은 니은만 맞다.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됩니다.